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주시 계룡면 하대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토지는요, 앞에 지금 녹록길 보이시죠? 네, 이 녹록길 바로 옆에 지금 칡넝쿨이 이렇게 아, 많이 이렇게 얽혀 있네요. 네, 여기 앞에 지금 칡넝쿨이 약간 살짝 언덕으로 해서 네, 이렇게 많이 얽혀 있는 음, 이곳에 풀들하고 이렇게 있는 이 토지인데요. 여기 평수는 이백구십 평이 되겠습니다. 음, 그런데 이 토지는, 이 토지는요, 어, 건축 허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삼십 평으로 건축 허가가 완료가 되어서, 네, 가격은 평당 육십만 원이에요. 어, 지목은 생산관리며 답입니다. 그래서 생산관리이기 때문에 네, 모든 용도 다 됩니다. 어, 농막, 체류형 쉼터, 전원주택, 또 사무실, 근생, 공장, 어떤 용도든 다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토지의 특징은요, 주변에 집들이 뚝뚝 떨어져서 한 채씩 멋진 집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 멀리 보이는 이 조망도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래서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전봇대 옆에 집이 한 채 보이죠? 네, 굉장히 멋있게 지어놓은 집입니다. 네, 그리고 그 옆에 또 이렇게 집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네, 이, 아, 이 뷰가 너무너무 멋있어요. 여기 실제로 와서 보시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가까이 있지 않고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요, 좀 답답한 면이 없고 사방이 이게 잘 뚫려 있어서 굉장히 환하고 공기도 잘 통하며 사방으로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산과 나무들이 굽이굽이 있어서 어, 굉장히 공기도 좋고 어, 참 평화로워 보이는 네, 동네라고 생각합니다. 어, 본토지는요, 세종시에서 만약에 오신다면 한 이십오 분 정도, 아, 이십 분이라고 하네요. 네, 이십 분 정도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네, 우리 대표님께서 앞에 보이는 이 산이 계룡산이라고 합니다. 정말로 웅장하고, 네, 그 위에 있는 소나무들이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서 정말 공기 좋은 곳입니다. 대표님, 여기 도로에 대해서 좀 설명.
아니, 건축허가 났으니 포장해야 돼요.
포장은 누가 해요?
지주가 해줘야지.
지주가 포장은 해준다고. 네, 건축 허가가 났기 때문에 네, 포장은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백구십 평 생산관리 다, 네, 전기는 다 들어와 있고요. 향도 남향으로 집을 지을 수 있고요. 사방으로 잘 이렇게, 음, 뷰가 잘 나오기 때문에 네, 참 좋습니다. 네, 그래서 평당 육십만 원입니다. 왜냐하면 건축 허가 내는데 또 비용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네, 평당 육십에 나왔습니다.
Don't talk about it like you're crazy.
음. 네, 그러면 오늘 이 토지에 대해서 네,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토지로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You know damn well I can't replace you. Just say what, say what you mean. Don't waste your time being mad at me.
감사합니다.
Say what, say what you mean, say what you mean. And you'll get.